그 길로 가라, 그 길로.
마지막에 뭐라고 한 거야? 조용히 하세요. 조용히 하세요. 안녕하세요. 2부가 시작됐어요. 방금 노래 어땠어요? 좋았어요? 전 좀 졸리던데. 약간 주무시는 분도 있는 것 같은데. 저희가 setlist 짤 때, 좀 조용히 하시고, setlist 짤 때 각 곡마다 순서를 정해야 되는데, 곡마다 얼마나 신나는지를 점수로 매겼는데, 1점부터 4점까지 매겼어요. 근데 이 곡이랑 이 곡이 1점이고, 그리고 또 이 곡을 제외하고 유일하게 1점인 곡을 지금 들려드릴게요. 저기는 계속 주무셔도 될 것 같고요. 네, 이 노래는 좀 여러분한테 힐링을 드리고 싶은 노래입니다. 시작할게요. 어두운 밤 별빛 따라 안개 속에 비치던 기나긴 방황과 짧은 후회도 별을 위로 들려주길. 흘러간 물처럼 떠나간 계절처럼 깊은 좌절과 잦은 고통도 여기까지 닿지 않길.
어딘가에서 내 말을 들어주길 그대여 나에게 힘이 되주오 기다려주오 그대여 나에게 기대어 주오 손잡아 주오. 그렇게 내 살아가는 기억마저 그리움에 묻힐 때면 나에게 속삭여주던 그 별빛에 내 맘속을 다 그려주길 그대여 나에게 힘이 되주오 기다려주오 그대여 나에게 기대어 주오 손잡아 주오. 그대여 나에게 힘이 되주오 기다려주오 그대여 나에게 기대어 주오 손잡아 주오.
감사합니다.